공증무효 판결, 이제 돈은 어떻게 돌려받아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정증서만 무효로 만들면 끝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진짜 시작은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공증무효 판결이 확정되면 그 공정증서를 근거로 이루어진 강제집행이나 금전지급의 법적 근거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미 냈던 돈은 부당이득 반환 청구를 통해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공증이 무효라고 해서 자동으로 돈이 환급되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스스로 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별도의 소송을 통해 돈을 되찾아와야 합니다. 이때 소송의 핵심 전략은 돈을 어떻게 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법원의 강제집행 절차를 통해 돈이 빠져나갔는지 아니면 압박감에 못 이겨 스스로 돈을 보냈는지에 따라서 접근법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 상대방이 공증이 무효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돈을 받았는지, 즉 악의의 수익자인지에 따라 이자까지 청구할 수 있는 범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공증무효 확정 판결문은 기본이고 강제 집행이 끝났다는 서류, 돈을 보낸 내역, 계좌 추적 자료 등을 꼼꼼하게 챙겨서 우리가 돈을 돌려받아야 한다는 주장을 탄탄하게 뒷받침해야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이미 다른 사람에게 돈을 넘겼다면 그 돈의 흐름을 추적해서 실제로 누가 이득을 봤는지, 즉 부당이득의 수익자를 정확히 찾아내는 과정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반환 소송을 진행하면서는 소멸시효가 지나지 않았는지, 상대방이 나도 당신에게 받을 돈이 있으니 퉁치자며 상계 주장을 할 가능성은 없는지도 미리 검토해야 합니다. 보통은 공증의 효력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근거로 법원의 집행을 취소해달라는 신청이나 돈을 돌려주라는 명령을 함께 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공증무효 판결을 받았다면 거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단순히 서류만 확인하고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돈을 돌려받기 위한 반환 청구 소송과 남아있는 집행 절차에 대한 대응을 함께 준비해서 실질적으로 내 돈을 되찾아오는 적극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